원피스 천백십사 화 애니인데 거프 강함이 미쳤습니다. 검은 수염 티치에게 붙잡혔다가 도망친 코비가 죽음의 위기에 직면한 순간 죽음을 무릅쓰고 달려온 소드대원들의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날 수 있었는데요. 갑자기 검은 수염 티치 부하들의 무기가 꽃으로 변해버렸는데 이상한 의미는 아니고 배고플까봐 도시락을 만들어왔다는 흑심 가득한 외침과 함께 히바리가 나타나 코비를 구해줍니다. 드디어 공개된 점토 능력자의 정체 코비의 상사 프린스 그로스가 건물 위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준비됐다는 신호를 보내줬고, 동시에 바다에서는 준비 완료라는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거프의 배가 뜬금없이 하늘을 날기 시작하죠. 배가 날아오는 상상도 못한 광경에 티치 부하들은 당황하다가 이윽고 전설의 영웅 거프가 날아온다는 걸 깨닫자 경악하기 시작하는데요. 어이 해적놈들이라는 쩌렁쩌렁한 목소리와 무시무시한 패기가 이글거리면서 너희가 누굴 납치했는지 알고 있는 거냐며 코비는 해군의 미래이자 나의 소중한 제자라는 말과 함께 마치 핵폭탄급의 미쳐버린 위력 갤럭시 임팩트로 티치의 섬 하치노스를 박살내버렸지만 뜬금없이 아오키지가 나타나 히바리를 얼려버리면서 거프의 앞을 막아섭니다. 배신자가 된 아오키지는 이름 없는 섬에서 티치와 만났던 과거가 스쳐 지나가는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오키지는 티치의 부하가 돼버린 걸까요?